안녕하세요. 오인트.
<laughs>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오인투브의 오인투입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
안녕하세요. 오인트의 오인트입니다. <laughs> 그 다름이 아니고 지금 막 카메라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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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에 있는 자동, <laughs> 자동차에 있는 카메라들 막 각자 꺼내갖고 지금 저희가 나누던 주제를 꼭 영상에 담아보고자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카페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지금 카페에서 저희가 얘기하는 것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주제로 얘기 나누는 게 되게 되게 무겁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좀 흥미롭고 발전 <laughs> 발전적인 얘기들을 나누다가 이게 우리끼리만 나누는 얘기로 나누, 남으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일단 막 켜보고 지금 촬영을 해보는 거거든요.
무거워요.
카메라 켜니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갑자기 <laughs> 동생 찍는 것만 봤지.
어, 정부르형으로 알려져 있는 이호 하모니의 네, 곤충 <laughs> 곤충 하모니의 이정호 사장님입니다.
곤충하몬입니다.
사실 제가 이 곤충하모니 사장님한테 얼마 전에 굉장히 큰 신뢰를 해가지고 일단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남의 채널이지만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이, 아이, 아닙니다.
<laughs> 어, 이걸 왜 여기서 가지고 여기서 찍어요?
사실 제가 좀 잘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은 저희 경솔한 발언으로 예, 죄송한 말씀을 여기서 좀 제가 분위기를 좀 망쳤나요?
아, 나도 지금 절고 있다. <laughs>
아니.
하이엔드 편 할 때 할 말이 많았거든. 우리 까는구나. 아, 나 열심히 브리딩하는데 하이엔드를 까는구나.
아,
집에 가야겠다.
<laughs> 너 대체 왜 이러니? 한번 하려다가 사장님 만나고 아니, 아 그렇지 뭐 다 이런 사연이 있으니까 그렇구나 하고 이제 지나간 거고. 이제 오늘 이제 모인 거는 아까 저희 그 이제 얘기하다가
사실은 뭐 행사 행사 때문에 저희가 얘기를 나누다가 카페 가서 얘기하자까지 와갖고 음, 이제 카페 와갖고 이제 얘기하게 됐는데 행사가 요즘 정말 정말 많아요.
맞아요. 많아도 너무 많아.
근데 이게 맨 처음엔 되게 좋 좋다고 어, 아니요, <laughs> 욕한 건 아니고 <laughs> 좋다고 생각하고 이게 시작하게 됐고 행사들을 참여하다가 저희가 이제 계속 되다 보니까 느낀 바가 좀 있는 것 같아갖고 각자의 생각을 좀 담아보고자 이제 카메라 켜고 이제 그냥 막 진행해 보는데요.
음,
어떻게들 생각하세요? 요즘에 이렇게 행사가 많아지는 거에 대해서?
오인트 사장님이랑 촬영할 때 행사에 대해서 장점만 사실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사실 최근에 행사 너무 많아지니까 솔직히 장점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어, 어 좋아요. 그걸 단점 얘기해 주셔도 좋아요.
아, 장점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아까 전부터 이제 밥 먹으면서 제가 막, 아, 행사 너무 많다.
네. 맞아.
뭐 막말로 제가 이거 누구를 위한 행사냐. 이렇게 행사가 엄청 많아지면은 결국에는 좀 불편해 할 수 있는 사람이, 이건 제가 뭐 많이 불편하게 만들면서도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면 좀 그렇지만은 <laughs> 어쨌든 시간에 이 업계 전체로 봤을 때 행사가 많아지는 게 모든 이제 정도라는, <laughs> 죄송합니다.
음. 네.
정도라는 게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이 정도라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정도를 너무 넘어서 좀 그렇게 하지 않았나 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형
<laughs> 예, 행사가 너무 많다. 예, 그러니까 약간 요새 약간 화나는 날이 좀 많아졌죠.
<laughs> 경태형한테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형 근데 행사 엄청 자주 나가지 않냐? 아, 솔직히 형 좀 초심 잃었다 <laughs> 이런 말 했는데.
음.
근데 최대한 박람회는 안 나간다는 게 원래 저희 입장인데, 왜냐면 샵을 만들었잖아요.
네. 그죠, 그죠.
샵을 만들었으면 샵에서 손님한테 보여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게 저희, 저의 그건데, 직업인데, 제가 자꾸 어디 화개장터 스타일로
음. 음.
음, <laughs>
짐 싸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거 좀 약간 제 그거에 너무 벗어났어 이미.
음,
제 매장 생물도 너무 아낀 애들도 소개시켜드리고 해야 되는데 제가 박람회 와서 푸딩컵에 담긴 크레만 소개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되신 이유가 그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알리는 행사는 언제나 오케이야.
음,
아.
새로운 분들한테 파충류를 알리는 행사는 저는 언제나 가도 기분이 좋아.
음. 음.
분양 못해도 되게 유쾌하거든.
네네네. 음, 음, 음.
그게 아니라 그냥 분양 포커스만 있는 행사를 가면 힘이 빠질 때가 더 많아.
음.
오시는 분들도 적고 그거 약간 지치신 분도 있고 볼 거 없다.
음.
이런 걸 들을 때 솔직히 저도 잘한 건 없으니까. 왜냐면 저도 행사를 참여하면서 다채롭게 구성 못하는 점.
음. 음.
왜냐면 저도 이제 제 유튜브에 담았지만 행사에서 그 큰 대형종들을 데리고 가기가 힘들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소형종 크레 아니면 분양이 잘 가는 아이들만 구성을 하는데 저 또한 그랬고, 그래서 이게 반성한 바가 큽니다.
음. 결국은 그러면 이제 때문에 나가신 걸로.
그쵸. 왜 이렇게 되냐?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작년 대비 올해 샵으로 찾아오는 손님의 비중이 점점 줄고 있어.
음.
그게 궁금했었어요. 사실 두 분, 세 분 다 매장 운영하시는 입장에서 네. 실제로 저는 이제 계속 들리는 소리가 매장에는 손님이 끊겼다라는 얘기를 듣는데 샵을 운영하진 않으니까 듣는 입장이지만 실제로 그렇게 느끼시나요?
음. 음.
제가 있는 매장이 시골이긴 한데 작년보다 더 안 찾아오십니다.
네. 아, 정말로.
에, 그래서 가끔 요새는 어? 어떻게 오셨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매주 박람회가 너무 잦다.
곤충하모니.
저희도 당연히 줄었죠.
아.
예.
네.
네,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 누굴 위한 행사인가? 요즘에 뭐 이렇게 샵 하시는 분들 여러 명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면은 행사 이야기밖에 안 해요.
그렇죠.
어디 행사 나갈 거냐, 무슨 행사 나갈 거냐, 뭐 가지고 나갈 거냐, 어디 행사가 <laughs> 매출이 많이 나오냐, 어디 행사가 잘 나오냐, 이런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하고, 어떻게 보면 행사가 많아지면서 오히려 더욱 고민이 많아지셨어요.
음, 네. 어디 잘 됐냐. 맞아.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행사 하나 나간다고 하면은 와, 막 되게 막 설레는 마음.
그치?
맞아요.
설레는 마음이었지.
네. 근데 솔직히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뭐냐면 파충류샵 사장님들 그 행사 나가시는 분들 보면은 약간 숙제하는 느낌이에요.
그냥 스케줄표 보고 퀘스트 깨는 거야.
아, 네.
오월 첫째 주 깨고 둘째 주 깨고 셋째 주 하고 넷째 주까지 클리어하면 오케이, 오월달 마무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유월달 쇼를 준비하자.
음.
언제부터 우리가 쇼를 준비하면서 파충류 매장 운영했어? 쇼를 기다리면서. 안 그랬단 말이야. 샵이 어떻게 하면 잘 될까를 생각했는데 모든 분양의 포커스가 파충류 박람회로 지금 모이고 있, 있는 이 실정.
근데 사장님은 원래 이렇게 행사를 되게 자주 안 나가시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좀
생물에 좀 스트레스를 좀 줄기도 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갔을 때 뭔가 이제 샵이 샵을 계속 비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어 항상 했던 그 코리아 reptile 쇼 일 년에 딱 한 번, 저도 한 번도 못 나가봤어요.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나가봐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쇼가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설레임이 좀 덜해지는 거예요.
아.
어느 행사 나가면 뭐 다른 행사 못 나가는 주최자님이 좀 섭섭해하시고 이런 경우도 있게 되고, 저도 눈치 보면서 이제 어떤 행사 나가야 되지?
네.
이런- 저는 좀 무리해서 나간 적도 있고.
오전에는 이 행사를 갔다가 오후에는 저 행사를 가고.
죄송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 그랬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떤 어떤 마음으로는 의리로 또 참여한다고 의사를 밝혔고, 어떤 거는 이제 비즈니스 마인드로 이제 참여 의사를 밝혔는데 알고 보니까 날짜가 겹치네요. 엄청 난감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캔슬 두기에는 그 이미 진행돼 있는 상태에서 캔슬 두기가, 그래서 아 왔다 갔다 하자 이런 마음밖에 없었죠.
아. 음, 너무 우리가 이제 큰 쇼에만 좀 집중을 하는 게 아닌가. 어, 작지만 알찬 행사 같은 거가 훨씬 좀 저한테는 좀 부담 없이 다가왔어요, 사실.
양보단 질이죠.
아, 역시.
역시나.
아, 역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분양의 주가 아니에요.
아,
저는 이 알리는 거에 목적이 있다.
아,
맞아요, 맞아요.
행사는. 그래서 저는 이 박람회를 기다리면서 이날을 위해서 우리가 분양을 준비한다?
음,
이건 아닌 것 같거든.
음, 음,
당연히 그것도 생각을 하지만 박람회는 주말이잖아요.
네,
나머지 날에 충분히 분양할 수 있거든.
음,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홍보를 해서 그게 원활하게 하고, 행사는 이 파충류를 모르는 분들 아니면 이제 접하신 분들한테 더 많이 알려드리는 이렇게 좀 좋을, 질 좋은 컨텐츠?
음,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제가 첫 입문했을 때 쇼 갔을 때 너무 설렜어.
음,
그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간 이 여기부터 설레.
음.
와, 내가 여기로 왔다.
아, 옛날에?
와, 이 너무 설레는 거야. 그냥 거기 가는 그 시간조차 너무 설렜거든.
음.
다추랩 그 구성되고, 왜 그때는 쇼가 너무 적었잖아.
맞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열리면 사람들이 막 몇 개월 전부터 막 이미 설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는 시간 전부터 와, 이제 한 달 남았어.
행사야, 행사, 그게 진짜.
이게 진짜 행사잖아.
음,
근데 지금은 어차피 다음 주에 있고, 어차피 이거 안 가도 다음 주에도 있고, 아 이거 안 가도 또 어차피 다음 주에 있고, 어차피 두 개고 세 개고 한데 이게 설렐까?
네, 네.
설레게 만드는 행사를 해야죠.
아,
그럼 정말 좋다고 생각해.
그래서 분양 위주는 아니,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컨텐츠가 우리가 사실 뭐 저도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 입장에서 분양 보내서 돈을 버는 것도 당연히 좋은데, 어차피 우리가 지금 커뮤니티를 위함을 좀 계속 얘기 나누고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뭔가는 뭔가는 또 새로운 걸 해볼 수 있을까라는 것 때문에 사실은 얘기가 막 발전돼서 지금 여기까지 카메라도 켜고 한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행사 나쁘다 좋다 이런 얘기만 할 게 아니라 그럼 그럼 뭔데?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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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라는 게 필요한 거죠.
그죠. 이게 항상 오월 오일 날 제가 행사할 때 이제 저희 행사의 어떤 강연이라고 하는 컨텐츠를 제가 진행을 했었잖아요.
어, 사진 봤습니다.
사실 아무도 안 오실 줄 알았어요. 정말로. 별로 관심 없으실 줄 알았어요.
에.
근데 진짜 많이 이 파충류 업계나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변했다라고 생각을 한 게 되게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많이 오셨었어요?
네. 그리고 이게 우리가 등잔 밑이 어둡다고 또 우리가 또 많이 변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사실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파충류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오 년 전 생각해보면 거기서 파충류를 행사를 한다고 하면은 누가 그걸
말이 안 된다.
음.
믿냐고. 음. 근데 그만큼 파충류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그렇다 보니까 용산 아이파크몰 같은 정말 그 대한민국에서 아주 비싼 정말 최고로 비싼 그런 데서 행사를 한다는 게 좀 감개무량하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카페 보면은 여기가 지금 서초구거든요.
그쵸.
서초구에 이런 어마어마한 비바리움을 전시하고 파충류를 보여주고 하는 카페가 생긴다는 것도, 그러니까 이런 카페가 저도 예전부터 언젠가는 생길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네.
왜냐면은 우린 이걸 예전부터 알았으니까. 근데 이게 실제로 생기고 실제로 여기 와가지고 봤을 때 아, 이 느낌이 와, 이 업계가 진짜 많이 커졌다.
음.
맞아요. 사람들이 관심을 정말 많이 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일 년 일 년 가면 갈수록 지방에서 이제 큰 뭐 비바리움 뭐 카페가 생겼다, 뭐 전시관이 생겼다 이런 얘기도 듣고 막 지방까지 가서 보기도 하고 우아우아 하다가 지금은 말씀하신 대로 이게 서초구 한복판에 서울 진짜 가장 노른자 땅이라고 하는 이곳에 이런 규모로 이렇게 멋있게 하는 카페가 일반인을 위해서 생-, 생겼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엄청난 변화의 꿈틀거림이 있는데 우리는 과연 행사 말고 뭐, 뭐 하고 있을까라는 그, 그, 그거를 얘기하고 싶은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죠. 음. 음. 그죠. 음.
분양을 위한 행사 말고 우리 조금 더 뭔가 독창적이고 뭔가, 어, 가치가 있는 일을 좀 기획해보면 어떨까라는 게 좀 얘기 나누고 싶은 거죠.
음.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부터 이제 뭐 경태 형이나 이제 뭐 티리스 사장님이나 이렇게 만나면은 우리가 그냥 다른 행사장에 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뭔가 우리가 컨텐츠를 진행을 하려면 결국 우리가 뭔가를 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만들지 않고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컨텐츠를 진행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네. 그쵸.
왜냐면은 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저는 좀 이런 컨텐츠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뭐 행사장에 방문했을 때 그 입양하시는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모프, 가격.
음,
여기서 아니 이거 보기에는 얘랑 얘랑 똑같은데 가격 차이가 막 열 배나 이런 것들 제일 어려워하잖아요, 사실.
맞아. 엄청 궁금해하죠.
근데 이거를 투명하게 공개하기를 바라는 breeder가 있는 반면에 공개하고 싶어 하지 않는 breeder들도 있어요.
맞아. 음.
있죠, 있죠. 예, 분명 그런 breeder들이 있다고. 근데 그거를 이제 <laughs> 내가 뭐 행사장에 난입해가지고 어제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이럴 수 없는 거잖아요.
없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동의한 사람들끼리 어떤 행사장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 어떻게 좀 십시일반 해가지고 이렇게 얻어가지고 그걸 하나 빌린 다음에 이거를 하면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
아.
네.
세미나 같은 걸 이,
어, 그죠, 그죠, 그죠.
그렇죠.
세미나.
세미나. 세미나도 있고.
예, 예, 예. 세미나 같은 거죠, 세미나.
뭐 강연이라던가 그런 복합 문화 공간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실제로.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나눈 지도 지금 이 첫 모임이 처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 번 얘기 나누다가 발전시키고 그래 볼까 이러다가 그냥 얘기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갖고 좀 실질, 실전적으로 우리가 뭐, 뭔가 해볼 수 있을까라는 걸 좀 얘기하게 됐죠.
뭐 상업적인 느낌을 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좀 소통할 수 있는 느낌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게 너무 필요한 것 같아. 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거.
예. 그죠, 그죠.
그게 그냥 일반 박람회에서 그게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그죠, 그죠.
오신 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없고 딥하게 뭔가를 주고받을 시간 자체가 너무 적어.
음.
맞아요.
음.
오신 분들도 눈치를 엄청 많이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바쁘잖아요. 그런 대형 쇼 같은 거. 그래서 이게 너무 약간 갈증이 있었죠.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너무 제한돼서 전 샵에서 손님분들 기다린다고 하지만 오지 않습니다.
네.
이런 거에 대한 아쉬움. 항상 목마릅니다. 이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만나야지 알려드리잖아요.
음.
근데 똑같이 생겼는데 왜 금액이 달라요?
아, 많이 물어보죠.
그분들의 보기에는 똑같은 거야.
많이 물어보죠.
맞아요.
예. 많이 물어보죠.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 다르긴 한데 항상 설명드리죠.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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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건 주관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다 알잖아요. 아무리 주관적이라고 해도 보이지 않는 그 퀄리티의 분별이 있습니다. 내가 느끼는 하이엔드 있잖아요. 트위카로 했을 때 정말 삼 차 형질, 그 옆구리 화이트 톤이 많고 이러면 고quality잖아요.
음.
등급을 매기면 좋지 않을까. 그러면 분양받는 분도 덜 헷갈릴 것 같고.
경태 형이 이제 주관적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저는 별로 주관적이라고 생각 안 해요.
네. 음.
객관적이라고 생각해요. 갑자기 이제 경태 형 디스한 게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형.
래퍼, 래퍼요, 래퍼.
<laughs> breeder들도
사과만 두 번 하시네요.
디스, 디스 엄청 잘해.
breeder들도 여러 명이 있잖아요. 사실 그 맨날 이렇게 모여가지고 얘기하면은 다 생각이 달라.
맞아요. 다 달라요.
다 생각이 달라.
달라요. 맞아요.
근데 이런 다른 생각들이나 이런 다른 이야기들을 사실 나는 우리들끼리만 하는 게 아니라
음. 그쵸.
음.
진짜로 청중을 두고 어, breeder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뭐 어떤 tricolor는 뭐 이래서 좋고 저런 tricolor는 이래서 좋고 앞으로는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tricolor가 좀 더 좋을 것 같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사실 그런 걸로 싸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Quad tricolor를 트위칼이라고 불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뭐 얘기하는 내용을 좀 이 손님분들한테 보여드리면은 음.
어쩌면 결론 없는 토론으로 그냥 끝날 수도 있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예. 어제 뭐 어쨌든 판단은 어쨌든 들으시는 분이 그 뭐 판단을 하시는 거니까.
예. 답을 드려도 해석은 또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니까.
네. 음.
그래서 그런 장이 열리면 하- 하는 거는 저도 엄청 찬성이에요. 그래서 세미나여도 좋고 우리가 아까 얘기한 뭐 오픈 토크 쇼 뭐 이런 개념으로 가도 좋고
어. 네. 음.
이- 이런 식으로 앉아서 그냥
음.
지금 사실 이런 식으로 좀 편하게 한데 이제 대중들이 여기서 질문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네.
그럼요.
이렇게 그러니까 오고 가고 이렇게 드러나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게 좀 자유로운 방식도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자신, 자신 있으신 거예요?
너무 좋아. 자신 있어요. <laughs> 들어와요.
<laughs> 아,
들어와.
언제든지 들어오세요.
어.
어려운 질문 주, 준비해 주세요.
들어오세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토론은 언제나 환영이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네, 다른 틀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의견을 공유하면서 좀 막 대화를 해보는 거지.
근데 저 좀 이런 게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하는 게 기준 같은 걸 좀 제시하고 음. 좋은 이야기도 하고. 근데 사실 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morph 같은 거 구분하기 되게 어려우니까 음. 어려우니까 가격을 막 뻥튀기 해가지고 분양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breeder들끼리 모여가지고 각자 breeder들의 기준을 듣는 사람들한테 제시하고 설명해주고 이해시켜드리고 하면은 이 가격이 좀 정형화되지 않을까요?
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예시를 들어서 소고기 등급 매겨서 뭐 투뿔 있는 것처럼 거기에 이제 가격이 매겨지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러면 소비자들이 혼동을 안 해요. 거기 등급에서 얼마다 얼마다 하면 솔직히 저희가 입문했을 때 아, 이해가 안 갔거든요.
아.
이 가격 자체가.
음, 음,
거기서 아, 왜 얘는 삼십만 원이고 얘 왜 삼백만 원이야 알겠는데 얘가 좀 더 이쁜 거 알겠는데 얼마큼 더 이쁘길래? 여기서 요만큼 얼마큼 열 배만큼 더 이쁜 건가?
음.
근데 비슷한데 여긴 또 달라 가격이.
혹시 다른 분이 분양하는 tricolor를 보고 왜 저 가격에 분양하는지 납득을 못한 적이 있다 없다?
하루에도 수백 번을 <laughs> 네. 그러니까 어떤 정도의 선이 있는 걸 이제 저도 이제 보면서 아 요새 이렇구나 이렇게 아는데 납득이 안 가는 분양가들이 가끔 종종 튀어나올 때가 있어.
아, 네. 그러면 혹시 하시면은 곤충하모니 사장님도 같이 나오시나요?
네. 그쵸.
혹시?
저도 그래도 나름 이렇게 키우고 있는 개체들.
네. 네.
음.
네.
저 때문에 안 나오실까 봐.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제가 알기로 저 정호 사장님이 이쁜 크레들을 정말 많이 데리고 있는데 잘 안 드러내놓고 있어요, 아직까지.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무엇을 노력할까라고 하다가 이렇게 찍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막 박람회는 어떻게 나갈 것인가 이런 거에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이런 컨텐츠가 있었으면 참 오신 분들도 좋을 것 같다. 너무 그냥 개체만 보고 이런 도마만 보고 그냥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어떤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고, 입문하신 분 궁금한 게 너무 많거든 사실.
음. 음.
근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말이에요.
음, 음, 음.
어떤 게 모르는지 몰라서 질문을 못할 때가 있어요. 무엇을 모르는지 몰라서 질문 못할 때가 있거든.
아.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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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너무 제로 베이스여서. 근데 이런 거를 계속 보여주면 이 박람회장 오셨던 분, 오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주기적으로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면 어, 이분들은 아 이렇게 이제 단계 단계 해서 쌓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거를 생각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사실 저희가 장소를 아예 안 본 건 아니고 몇 가지를 봤어요, 장소에 대해서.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장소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현시킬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정말로 마음을 세워갖고 진짜 우리가 할 것인가 하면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사실 되게 깊이 하고 있는 중이죠.
네. 어. 네.
분양 외적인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그게 온라인으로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전하고 있지만 오프라인 그 얼굴을 보면서 서로 얘기를 나눌 때는 또 정말 다르잖아요.
음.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런 거를 좀 창출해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아니 근데 진짜 행사를 하려면 어쨌든 breeder 분들을 좀 모아가지고 행사를 좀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뜻이 같다면, 음, 뜻이 같다면 이게 또 뜻이 같아야지 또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 이제 모아서, 예, 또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 뜻이 같다면. 네. 음.
이것도 말 나왔을 때 빨리 해야 돼요.
저기 정 정브르님 오시나요?
아,
피는 물보다 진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정보른 누님을 제가 과연 최대한 한번
전 근데 이거 하나는 좀 약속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요?
각자 분양 안 한 애들 그날은 꼭 분양하기.
네.
그 얘기는 절대 분양 안 하는 소중하게 여기는 개체를 분양을 한다.
엔에프에스
홀드백을 꺼내라.
올드백을 꺼내야 된다.
아.
어허.
아, 이게 참가는 하는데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새로운 컨텐츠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참가하는 마음이 자기 손가락 하나는 <laughs> 내놓을 정도의
음.
각오가 필요하다.
느낌으로. 어, 그러니까 경태형 같은 경우에는 그 호떡이 베이비 데려오고.
음.
필살기 수염이와 농장이가 있거든요. 수염 농장 초필살기인데,
어, 이야.
초필살기예요?
예, 걔는 진짜 초필살기예요.
간이 수염이와 농장이.
절대 분양 안 하네요. 절대. 예, 수염이와
수염이야.
아,
농장이.
제가 입양해도 되나요?
어, 이건 반칙 아니야?
제가 입양하면 안 되나요?
<laughs> 오신 분들이 분양받아야지 좋은 거 아니야?
저도 하나 조건을 좀 제시하고 싶은 거는 분양 외적인 것도 우리가 꼭 정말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 공간이 분양만 아니라 그 문화의 공간이 조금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네. 네. 음. 그죠, 그죠, 그죠.
상업적인 걸 배제할 수는 없는 것 정말 잘 아는데 뭔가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듣는 질문들을 모아갖고 그걸 답변해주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뭔가 좀 가치 있는 일들을 제가 뭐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는 것들이 이제 해외 나갔던 소식들을 전해주는 건데 사실 제 채널 안 보시는 분이 훨씬 더 많잖아요.
음. 네. 네. 음, 그죠, 그죠. 네네네.
근데, 근데 크레팍스님 채널 구독자들, 뭐 정부르님 채널, 수염농장님 채널 가, 다 각자 구독자들도 또 겹치지 않은 분들도 계시는데 우리가 모여갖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의, 우리의 이야기, 해외의 이야기, 뭐 우리 커뮤니티의 이야기를 좀 더 발전시키고 나눌 수 있으면 나, 저는 그런 것만 될 수 있으면은 저는 너무 하고 싶습니다.
음. 네. 누가 봐도 이 사람은 breeder다 인정할 수 있는 사람.
그쵸. 아, 예, breeder. 아, 이 사람은 납득할 만하다.
어,
와, 이분의 개체를 보고 싶었고 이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다.
네. 네.
요런 breeder.
아, 좋은데요?
예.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오리엔탈 다 쉬는 강좌여도 상관없으니까.
여기.
오늘도 놀랐어. 저 분양하시는 개체 봤는데 어, 반성하게 되더라고.
네.
열심히 해야겠다.
아까 봤는데 경태형이 여기 안에가 이제 cre 분양하는 곳이거든요.
아, 네.
거기서 크레를 <laughs> 입양하고 있더라고.
예, 예, 얘, 얘는 제가 데리고 갈게요.
근데 아까 봤는데.
제야의 고수가 진짜 많다, 많더라고요.
네.
너무 좋아.
정말 많아요.
예.
아, 오늘 촬영도 이렇게 도와주셔서 저도 홍보도 많이 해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제가 진짜로 집에서도 가깝지만 너무 애정하는 그런 카페거든요.
네네네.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린포레스트, 카페 그린포레스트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와서 여기 쭉 둘러보시면 일단 비바리움 작가들이 너무 훌륭하게 작업을 해주셨고 너무 완벽하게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카페를 지금 짜잔하고 오픈하셨기 때문에 여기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어, 저희가 지금 뭐 이래라 저래라 막 주절주절 막 떠들어 봤는데 사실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어서 지금 저희가 사실 몇 번이나 만나고 얘기도 해보고 뭉쳐보고 흩어져보고 했는데
해야죠. 말만 하지 말고.
좋습니다. 진짜 네.
네.
이번엔 진짜 하는 걸로.
네.
그 아니면 여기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 살기.
안 하면
<laughs> 어, 괜찮아.
<laughs> 여기 들어와서 일주일 살기 괜찮은데? <laughs>
그냥 그 몇 월 달에 하겠다 그냥 딱 선포해놔야지 저희가 딱 준비하지 않을까요?
지금 오월 달이잖아요.
지금 어쨌든 오월 뭐 중순 정도 되니까 음. 뭐 다음 달 초? 유월, 유월 팔 일 구 일 하면 되겠네. 팔 일, 팔 일, 구 일, 팔 일, 팔 일, 구 일.
어, 맞네요. 파, 어, 팔, 구 맞네요. 어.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breeder분들이 뭐 섭외가 되든 되지 않든
그러면 breeder는 총 몇 분으로 할까요? 총 저희 네 명 합쳐서.
다음 한번 모아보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열 명? 열 팀? 열 팀 정도.
너무 많아지면 사실
너무 많아지면은 그것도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네. 그럼 다들 하시는 걸로 알고 음.
네.
여기까지 하시죠.
그 오늘 영상 그냥 마, 마구잡이로 우리가 일단은 촬영해보자고 그냥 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걸 그냥 아예 도장 찍으려고 <laughs> 담아봤는데 그 그냥 이게 흥미롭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어떤 도전을 하고 어떤 시도를 하는지 앞으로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비가 기가 막히게.
분양 이상의 무언가를 좀 쫓아가려고 노력할 테니까 어, 상업적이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어, 그렇다고 저희가 상업적인 것만 쫓지 않고 좀 가치적인 걸 쫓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거죠?
전 뭐 최선을 다하죠 항상.
아, 네. 좋습니다.
최선을 다하다가 살짝 삐끗하긴 하는데.
<laughs> 앞으로 어떻게 저희가 해나가는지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개인적으로 여태까지 계속 하던 컨텐츠 영상은 계속 나갈 예정이니까 그거 외적으로 이렇게 영상 중간중간 뭐 제 채널이나 아니면 크레팍스님 수염농장 또는 정브르 채널에서 어, 저희가 어떻게 또 해나가고 있는지 좀 잠, 담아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